음악을 만드는 사람, 음악을 하는 사람, 음악이 전부인 사람, 음악이 운명인 사람. 오손주위를 피땀으로 채우는 사람, 음표와 쉼표들과 추격전을 벌이는 사람, 수많은 유혹 대신 기타를 선택한 사람, 연습에 미쳐 잠들기를 잊은 사람, 목소리 하나에 인생을 다 건 사람, 음악은 life, yeah. 최고의 사랑, yeah.
So I gotta respect.
두 눈을 감고 내 음악은 인생을 제대로 들어. 두 귀를 열고 내 음악은 인생을 완전히 느껴, yeah.
내 음악을 느끼면 두 귀를 열어줘. 내 음악을 원하면 완전히 들어줘.
그것이 음악에 대한 예의니까.
Music deserves respect. 소니 MDR.